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MOCA팀의 조민재.
이정원입니다. 저희 MOCA팀은 지도교수님으로 김하영 교수님이 계시고 부산대 병원 안호영 교수님이 산업체 멘토를 맡고 계십니다. 그리고 팀장님 한 분과 학부생 팀원 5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MOCA팀은 지금 섬유아교 도포법 전용 시술기구를 개발하고 있어요. 쉽게 말해 분무기 역할을 하는 카테터가 폐라는 벽면에 섬유아교라는 페인트를 뿌려 폐의 구멍을 막는 형식입니다.
개발의 배경에는 5가지가 있는데 2차성 기흉 환자 증가, 악성 흉수 환자 증가, 2차성 기흉 환자의 전신 마취 불가, 부분 마취 상태에서의 섬유아교 도포법 시술 부상, 폐시술 전용 기구의 부재입니다.
네, 저희는 1차년도 개발품 구조 개선을 위해 내부에서 다시 팀을 나눠 총 3팀으로 구분했습니다. 이를 통해 팀 내에서 경쟁과 협동을 적절하게 섞어 효과를 볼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1팀은 사용자의 편의성을 고려해 새로운 기구 형상을 설계했고요. 2팀은 기존 기구의 소형화를 목표로 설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3팀은 기구 제어의 수학적 모델링을 담당했어요. 따라서 임상시험을 통해 저희는 최종 개발품을 선정할 예정이에요.
1팀의 자세한 설계 컨셉은 글루건의 모델에서 착안하였고 카테터의 구동 전달 방식은 이전과 다르게 변경하였습니다. 이에 대해 총 3번의 설계 수정이 이루어졌는데 1차에서는 목표대로 글루건 형상을 착안하여 설계하였지만 수술대가 예상보다 낮아 1차 형상이 손목에 부담을 주게 되어 2차 수정에서 전체 형상을 거꾸로 뒤집어 설계하였습니다. 이후 3차에서는 조립 대신 커버를 제작하고 따로 제어부를 만들었습니다. 추가적으로 1팀의 1차 개발품은 곡선의 형태를 이루어 시각적으로 보기 좋게 하고 좌우 최대 50도 방향 조절이 가능하게 했습니다. 방향 조절을 위한 구동 방식은 기존의 linear actuator의 직선 운동이 아닌 서보모터의 회전 운동을 통해 작동하게끔 했습니다.
네, 2팀은 1팀과 다르게 리모컨을 컨셉으로 진행했어요. 리모컨처럼 중량과 크기가 작아 휴대성이 좋고 힘 전달 효율이 높은 기구를 제작하는 데 목표를 두었습니다. 이를 위해 총 4차례에 걸쳐 부품 선택과 설계 및 배치 수정 그리고 프로그래밍 수정을 진행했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1차 제품은 실제 리모컨과 비슷한 크기와 중량을 가지고요. 작년도 제품과 비교했을 때 훨씬 소형화되었습니다.
두 팀 모두 짧은 기간 동안 여러 차례 설계를 진행했었는데요. 이렇게 보니 저희 모두 프로젝트에 참여하고자 했던 의지가 아주 넘쳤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 제품들도 각 팀이 원하는 대로 잘 만들 수 있었던 것 같고요.
특히 지도 교수님과 팀장님의 조언이 큰 도움이 되었죠. 저희는 주 1회 정기 모임을 팀장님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그때 받은 피드백과 서로 간 아이디어를 공유해서 훨씬 더 빠르게 발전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교수님과의 중간 보고회를 통해 더 구체적인 피드백을 받을 수 있었고요.
현재까지 코로나19의 방역 문제로 인해 산업체 멘토님과 멘토링을 하지 못했습니다만 추후에 코로나19가 안정된다면 멘토링을 통해 부산대병원 흉부외과에서 돼지 임상시험을 진행하여 개발품의 성과 및 개선사항을 확인할 것입니다. 그 후 가장 뛰어난 모델을 최종 선택하여 카테터 조형 반복 실험을 통해 데이터베이스화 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국내 논문에 기재하는 데 활용하고 최종 개발품을 카테터 응용 분야에 관해 특허 준비를 할 예정입니다.
네, 이상 MOCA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